자, 이번 시간에는 여자 무대 분장 창작극이랑 그 다음에 번역극 메이크업을 일러스트를 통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14일까지 대면 수업이라고 지금 공지가 올라왔는데 14일 이후에는 메이크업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14일 이후 수업은 메이크업 박스를 준비해서 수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면 마네킹이, 제가 양면 마네킹을 학교에 재료를 신청을 했는데 어떻게 준비가 됐는지 모르겠으나 양면 마네킹에다가 시술을 할 생각입니다. 이제 실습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상호로 메이크업을 하기에는 조금 위험한 부분이 있기에 이제 마네킹에다가 실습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혹시나 사태를 대비해서 마네킹이 없을 때를 대비해서 제가 일러스트레이션 용지는 제가 준비를 하겠고, 여러분들은 집에 있는 색연필과 그 다음에 연필 지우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대면 수업 때 필요한 것은 연필 지우개, 색연필, 그 다음에 메이크업 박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준비물을 준비해 주시고, 자, 지금부터 이제 먼저 창작극 여자 무대 분장, 기본 분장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파운데이션은 이제 피부색에 맞추어서 파운데이션을 이제 발라주는데 얼굴과 목 전체 깔끔하게 펴 발라줍니다. 일반적으로 무대 분장 피부보다는 조금 더 진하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창작극이랑 아까 번역극하고 차이는, 창작극은 우리나라 사람, 번역극은 외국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창작극, 아니 번역극보다는 피부 톤을 조금 더 진하게 칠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파운데이션의 색상은 인물의 나이, 환경, 뭐 일반적인 건강 등 대본을 한번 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돼요. 이 캐릭터의 성격이 어떤지 한번 보셔야 되고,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농촌에 살고 좋은 게가 많다 뭐 이러면은 거기에 맞게 이제 톤을 어떻게 깐다든지 해서 연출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하이라이트를 주시고 하이라이트 쉐딩을 저는 파운데이션 깔고 하이라이트 쉐딩 한꺼번에 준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시간이 바쁘기 때문에 이제 파운데이션 흰색이나 노란색, 베이지색, 그러니까 그런 색감들을 해서 하이라이트를 주시고 T존, 볼때기, 여기 광대뼈, 그 다음에 여기 턱 선에 이제 하이라이트를 먼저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쉐딩을 턱이라든지 이마 이쪽으로 찍어주시고요. 콧대도 세워줍니다. 파운데이션으로. 해서 그 다음에 섀도우, 눈썹부터 먼저 그릴게요. 우리 눈썹부터 먼저 그릴게요. 여기 지금 일러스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눈썹은 이제 검정이나 갈색으로 그려주는데 라이닝 컬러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근데 라이닝 컬러를 이용하면은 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갈색 섀도우와 펜슬을 이용해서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검정색 펜슬도 이용할게요. 그래서 이제 창작극 같은 경우에는 여자 창작극 같은 경우에는 눈썹을 너무 크게 그리지 마시고 약간 아치형 눈썹을 그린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캐릭터의 성격에 따라서 눈썹 모양은 바뀝니다.
창작극 순박한 아이를 그려보겠습니다. 순박, 그냥 하여튼 뭐 일반적인 자, 모양을 잡고 눈썹 자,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섀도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 섀도우 들어가기 전에 콧대부터 먼저 들어갈까요? 남자 무대 분장과 조금 틀리게 콧대가 약간 부드럽게 곡선을 좀 줍니다. 자, 이렇게 주고 섀도우는 갈색 라인은 기본이에요. 이거는 지금 갈색 라인의 컬러를 이용해서 눈이 많이 들어가 보이게 할 때는 강하게, 조금 들어가 보이게 할 때는 이제 눈꺼풀 부분에 펴바릅니다. 약하게. 자, 일반적인 메이크업하고 조금 뭐 섀도우도 비슷하고 한데 이제 조금 더 진하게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돼가죠. 여기서 볼터치. 여자는 볼터치도 중요하니까. 일반 메이크업보다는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 메이크업에 이렇게 해가 다니면은 뭐 이렇게도 뭐 다니긴 다니더라마는 좀 사람들이 쳐다보겠죠. 사람들이 쳐다보는 거 좋아하시면 하셔도 돼요. 이렇게 지금 모델이 없어서 제 얼굴에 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화면빨이 안 맞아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좀 강하게, 일반 메이크업보다는 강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죠. 아이고, 참, 이거 하는 김에 쉐딩도 살짝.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약간 더 진한 색으로 넣어줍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입체감 있는 눈을 만들어주세요.
이게 목소리를 크게 하니까 듣기 싫더라고. 그래서 소근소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소리를 줄이는 일이 없도록. 자, 이렇게 하시고 아이라인 두껍게 그려줍니다. 이 아이가 순박한 캐릭터다 그러면은 그냥 옆으로 빼주시고, 얘는 표독스러운 아이다 그러면은 아이라인을 쭉 뻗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김에 속눈썹도 손보자. 속눈썹은 더 길게. 이렇게 붙여줬다. 자, 이렇게 별거 없죠? 그래서 입술도 또렷하게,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이제 메이크업 하는 것보다 색감을 더욱더 강하게 해주시면 돼요. 저번 학기 때 미디어 분장 할 때는 내추럴을 강조했지만, 여기서는 약간 무대에 서서 연기자가 섰을 때 관객이 이제 관객석에서 이제 조명이 비춰진 이 캐릭터를 봤을 때 더욱더 멀리서 봐도 또렷하게 보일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번역극 메이크업의 여자 메이크업 <coughs> 눈 아이 메이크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clears throat> 번역극. 아, 내가 아까 번역극이겠죠. 이거는 창작극. 창작극이고, 이번에는 번역극. 번역극에서는 이제 눈썹부터 먼저 그릴게요. 번역극에서는 아까 창작극보다 이제 피부톤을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피부톤을 조금 더 밝게 깔아준다. 그래서 번역극을 파운데이션을 까시고 하이라이트, 쉐딩 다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눈썹은 이제 번역극에서는 조금 더 크게 그려줍니다. 창작극보다는 번역극에서는 눈썹을, 눈이 또 크잖아요, 우리 서양인들이. 그래서 크게 조금 더 창작극보다 번역극에서는 조금 더 크게. 물론 이것도 캐릭터에 따라서 눈썹 모양도 바뀝니다. 제가 조금 크게 그렸어요. 잘 보이시라고 친절하게 크게 그렸어요. 자, 여기서 이제 검정색 펜으로 한 번 더. 자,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이거는 그냥 제가 이렇게 한번 그려봤어요. 그건 캐릭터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이렇게 하셔도 되고 다르게 그리셔도 됩니다. 자, 특정한 캐릭터 없으니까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그려봤어요. 그 다음에 콧대. 콧대는 같아요. 조금 더 깊이감 있게 조금 더 진하게 들어가면 되겠죠.
색연필이 조금 미끌리는 경향이 있네요. 자, 좀 진하게 넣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 호를 잡아줘요. 호를 잡아주는데 조금 크게, 이건 일반적인 거예요. 그래서 갈색 섀도우로 할 거예요. 호를 잡는 것도 원래는 핑크색 캐릭터에 따라서 이제 핑크색이라든지 여러 가지 색깔들로 호를 잡아주시면 돼요. 그렇지만 그냥 일반적인 메이크업이라 여기는 흰색 라이닝으로 칠해주시고 요 위에는 갈색 라이닝을 이용해서 이렇게 선을 잡아주시면 돼요. 지루하다 맞죠? 맘 같아서는 실기를 보여주고 싶은데 그럴 상황이 아니니까. 이 색연필이 이 선, 자, 이렇게 들어가고 눈 밑에도 들어가요. 지금 약간 눈 감은 아이라 가지고 눈 뜬 아이를 할 걸 그랬어요.
자, 이렇게 호를 잡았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제일 진한 부분이 어딜까요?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요. 얘는 라인이 흰색이에요. 잘 보이나? 자, 흰색이고 여기다가 번역극이기 때문에 여기 파란색 섀도우를 살짝 해주셔도 돼요. 이게 기본이니까 그냥 갈색으로만 저는 이렇게 호를 줬습니다. 남자 분장이랑 뭐 별반 다른 게 없죠. 무대 분장이기 때문에 눈썹도 조금 더, 자, 미디어 메이크업보다는 조금 더 진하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아이라인도 두껍게, 눈 감아도 떴는 것처럼 이렇게 눈 떠는 것 같죠? 이렇게 아이라인 조금 더 길게 빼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눈 밑에도 아이라인을 살짝 그려줘요. 그려주지만 얘는 눈을 감았기 때문에 눈썹도 조금 더 긴 걸로 붙여주셔야지 멀리서 봤을 때 눈이 완전 커 보이겠죠? 무조건 눈이 커 보이게.
좀 까탈스러운 연기자들은 자기가 스스로 메이크업을 해요. 자기 얼굴에. 이렇게. 자, 애성, 이 아이도 지금 치크를 볼터치를 해줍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조금 진하게. 이게 수업을 우리가 항상 노래를 틀고 노래 들으면서 수업을 했잖아요. 일러스트도 노래를 틀어놓고 이제 아이고 지금 온라인 강의도 노래 틀어놓고 강의를 하려고 하니까 제가 따라 부를 것 같아서 노래 다 끄고 지금 수업을 하는 겁니다. 무의식적으로 따라 부르는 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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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맞은 것처럼 벌겋게 그려줘요. 이런 식으로 말이지. 그래서 쉐딩도 말이지. 쉐딩도 살짝 넣어줘요. 제발 14일 이후에는 대면 수업을 했으면 좋겠네요. 힘드네요. 자, 이제 학교 안 가는 게 익숙하죠. 학교 가는 게 더 이상하죠. 자, 이번 학기만 하면은 이제 취업도 할 끼고 좋겠네. 자, 자, 요렇게 한번 번역극 메이크업을 일러스트레이션을 통해서 그려봤습니다. 해서 비교를 해볼까요? 짜잔, 아이고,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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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자, 그러면 아까 앞 시간에 했던 자, 비교를 해볼까요? 보이십니까? 자, 이렇게 짜잔. 자, 이렇게 해서 무대 기본 메이크업을 일러스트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